이거 영상 통화나 봐! 아, 야한 냄새 그만해! 야, 야한 냄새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? 야, 이분들 뭐예요? 저 진짜 이 영상들을 보고 찾았다. 내 사람. 내가 찾던 사람.
어차피
신규 구독 감사합니다.
에 적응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앞으로 오래 봐요.
저런 것 클립.
아예 오해하지 마세요.
진짜 쉽지 않네요.
쉽지 않아? 쉽게 해줄까? 일로 와봐잉. 이쪽으로 와봐잉. 그럼 내가 쉽게 보여줄게. 아유, 쉽지 않으면 내가 1단계부터 알려줄게.
지금 타고 있는 게 산악회 관광열차이구나.
자, 오늘은 저희 북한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새로운 청년이 뭐 이렇게 장단지가 튼튼해. 산 진짜 잘 오르겠다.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근육 봐봐. 어머머머머머머 핏줄 서는 거 봐봐. 크, 이게 젊음이거든. 아줌마가 이따가 막걸리 한 잔 따라줄 테니까 아줌마 있는 쪽으로 와. <laughs>
모두에게 이건 정말 갑작스럽겠지만 너무 귀여워서 죄송합니다.
아야, 이 씨발.
죄송합니다.
야!